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제, BLACKPINK 가 K-팝 역사의 한 획을 그었습니다. 스포티파이에서 월간 청취자 수 4.640만 명을 기록하며 BTS를 제치고 K-팝 아티스트로서 최다 청취자를 보유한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로제의 이 놀라운 기록은 단지 그녀 개인의 성취를 넘어서 K-팝 여성 아티스트가 국제 음악 시장에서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증명한 중요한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번 기록 달성에는 세계적인 히트곡 APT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로제는 브루노 마스와의 협업을 통해 이 곡을 선보였고, 곡이 공개된 후 전 세계 팬들과 음악 평론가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APT는 브루노 마스의 감성적이고 세련된 스타일과 로제의 유니크한 음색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전 세계 청취자들에게 신선하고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로 인해 로제는 BLACKPINK 멤버로서의 틀을 넘어 독립적인 솔로 아티스트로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성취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BTS와 정국은 K-팝을 대표하는 남성 아티스트로서 엄청난 팬층을 보유하고 있었고, 스포티파이 청취자 수 기록에서도 그들의 위치는 굳건했습니다. 하지만 로제는 이번 성과를 통해 K-팝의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고, 이는 K-팝 여성 아티스트도 전 세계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로제는 스포티파이 월간 청취자 수에서 기존의 기록을 넘어섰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인지도를 쌓으며 K-팝 여성 아티스트로서 K-팝 역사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이전에는 남성 아티스트들이 해외 팬들로부터 더 큰 지지를 받는 경향이 있었지만, 로제는 이 틀을 깨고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로제는 12월에 발매될 예정인 새 앨범 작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그녀의 성장과 자기 발견을 중심으로 한 주제를 담고 있으며, 다양한 감정과 경험이 깃든 곡들로 구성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로제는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색채와 깊이를 더욱 선명하게 드러낼 계획이며, 감성적이고 진솔한 발라드부터 강렬한 리듬의 곡들까지 다양한 스타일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팬들은 이번 앨범이 단순한 음악을 넘어 로제의 진정성 있는 감정을 엿볼 수 있는 작품이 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늘 그녀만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이를 통해 로제는 팬들과 더 깊이 소통하고 있습니다. 로제는 BLACKPINK 활동 때부터 솔로 활동까지 끊임없이 자신을 새롭게 표현해왔습니다. 그 결과 로제는 이제 독창적이고 개성 넘치는 아티스트로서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이번 앨범이 로제의 음악적 여정을 한층 더 풍성하게 하고 K-팝의 경계를 확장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로제는 이미 자신의 탁월한 재능과 노력으로 K-팝 여성 아티스트도 국제 무대에서 성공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브루노 마스와의 협업은 그녀에게 새로운 팬층을 불러 모으고 향후 다양한 글로벌 아티스트와의 협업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또한 로제는 APT를 통해 음악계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각인시켰으며 이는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서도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그룹 활동에만 의존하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걸으며 팬들에게 끊임없는 성장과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그녀의 솔로 활동이 BLACKPINK와는 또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음을 나타내며 팬들은 그녀의 솔로 앨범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합니다. 다가올 앨범은 로제의 예술적 정체성과 성장 과정이 집약된 작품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목소리와 음악은 K-팝의 경계를 허물고 더 많은 청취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로제는 BLACKPINK의 멤버로서가 아니라 하나의 독립적인 예술가로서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로제는 더 이상 BLACKPINK의 한 멤버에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음악적 여정을 걸어가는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을 시험하고 성장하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와 함께 그 여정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기록과 업적이 기다려지며 로제는 국제적인 K-팝 아티스트로서 그녀만의 색깔을 확고히 할 것입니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흥미로운 동영상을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